오, <laughs> 오, 엄청 흔들려. 오, 오, 엄청 흔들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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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뜨겁다고?
뜨거, 뜨거.
<laughs> 뭐 뜨거? 뭐가 뜨거? 오지마! <laughs> 오지마! 오, 오, 오지마!
오, 흔들지 마, 흔들지 마, 흔들지 마, 흔들지 마.
오지마! 야, 이 개새끼야! 흔들지 말라고, 미친 새끼야! 가만있어!
오.
미친 새끼들.
어, 야, 일로 하자.
뭐, 비켜, 가게! 꺼져요.
어, 가, 먼저. 어.
오, 이거 씨 흔들지 마.
네. 흔들지 마, 흔들지 마, 흔들지 마.
아, 동영 찍어진 거야?
오, 찍었어, 찍었어. 오, 우와, 족번이다. 우와, 오, 흔들지 마, 흔들지 마, 흔들지 마, 흔들지 마.
오.
흔들지 말라고, 미친 새끼야.
아, 갑자기 막.